벤츠 amg gt forty-three 모델, 자, 어디서 많이 본 차량이죠? 자, 저희한테 약 한 달 전에 전체 PPF 시공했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이 다시 입고된 이유는요, 옆 차가 문을 열면서 측면 도어 쪽을 제대로 찍었어요. 아, 제대로 찍었습니다. 이렇게 도장면이 들어가진 않았는데 필름이 거의 찢겨질 정도로 이렇게 심하게 타격을 입었습니다. 자, 이렇게 PPF 필름을 시공하는 이유는 이러한 그 외부적인 이런 타격들, 그 다음에 스크래치, 상처로부터 보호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하는 건데, 어, 정말 지금 저게 보호가 잘 됐는지 한번 필름을 제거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 시공했던 실장님이 제거를 하겠습니다. 필름을 지금 제거하고 있죠.
일단 이 부위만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일단은 재시공을 할 건데 이 부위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거는 이 시커멓게 남은 거는 그거죠. 이 필름의 끈적이가 살짝 밀려가지고 남은 거예요.
본드죠? 네.
끈적이는 이제 끈적이 지우는 약제로 한번 지워보도록 할게요. 자, 제거를 하고 나니까 이 도장면이 눌린 흔적도 없고 도장이 찍힌 자국도 없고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자, PPF 필름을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저희가 이거를 컨텐츠를 한번 찍으려고 했었어요. 앞범퍼 저희 거 차량에다가 시공해놓고 어, 꼬깔콘이라든지 이런 그 뭔가를 이렇게 좀 스치고 지나가거나 타격을 했을 때 PPF 얼마만큼의 보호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보셨던 것과 같이 문을 열면서 상대방 문을 열면서 상대방이 문을 딱 찍은 거거든요. 찍으면서 얼마나 세게 찍었는지 필름이 이렇게 까질 정도로 찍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도장면은 말짱이 보호가 되고 필름만 찍히는, 예, 이게 바로 PPF 필름입니다. 자, Paint Protection Film, 페인트 도장면을 보호하는 필름, 말 그대로 제대로 보호를 했네요. amg gt forty-three 같은 경우는 사이드미러가 도어에 박혀 있죠. 그래서 실내 도어 trim을 탈거하고 사이드미러 탈거하고 기존에 되어 있던 필름을 제거한 다음에 다시 재시공을 해드릴 겁니다. 아, 전체 PPF 시공한 차량들이 이제 가끔 많이 문의하시는 게, 어, 사고가 나서 그 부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고 나서, 어, 재시공을 한다든지 또는 재도색하고 다시 시공한다든지 했을 때 그 부위만 재시공을 하시면 되고요.
예를 들어서 이 PPF 필름이 변색이 잘 되는 필름 같은 경우는 이 한 판을 재시공했을 때 색깔이 틀릴 수가 있는데, 저희 나노퓨전 PPF 필름은 변색 황변이 거의 없는 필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공 후에 약 일 년, 이 년 지난 후에도 한 판을 재시공했을 때 거의 티가 안 나요. 네, 그런 장점까지 가지고 있는 필름입니다. 자, 오늘 영상의 이 핵심은 PPF 필름은 이렇게 보호가 잘 된다는 거, 네, 이게 핵심이고요. PPF 필름 시공하셔가지고 소중한 내 차 확실하게 보호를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